정정훈님. 정정훈님, 예. 어, 나오시는 포스가 예사롭지 않습니다. 약간 야구 선수 지금 필 나는데요. 지금 던지셨어요? 뭐, 뭐 아니 무슨 일이 있었던 겁니까 지금? 네? <laughs> 그래요. 네네 네.
너무 멀리 날려보내가지고요.
네. 아, 야구를 하셔가지고 좀, 좀 멀죠? 네, 멀리 날아갑니다. 조금, 조금만 힘 조절 조금만 하시면 좋겠습니다. 네.
와, 이게
조심 잠깐 이렇게.
야, 이게 생각보다.
어, 다 하신 거예요? 아, 네, 감사합니다. 네, 네, 네. 감사합니다. 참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네, 자, 마지막 참가자.